엄청 맛있네.
맛있는데요? 잘리는 느낌이 아까 그런 잘리는 느낌이랑은 다른데?
아, 당연하지. 딱딱한 거니까.
진짜 프랑스 카페 느낌 나요.
프랑스 가봤어요?
안 가봤죠?
음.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구라입니다. 여기 말이죠, 이제 방배동 이제 그 뒷골목인데요. 방배동에 좀 오는 데 있어요?
많이는 없어요, 방배동 쪽은.
음, 방배동 매니아들은 또 방배동에서만 움직이지 않.
네. 그러니까 서래마을에서 항상 모이더라고요.
응. 어, 왜냐면 이제 여기가 또 뭐 연예인들도 많이 살고 여기가 좀 고즈넉하고 방배동에 그래서 이제 맛집들이 되게 많습니다.
네. 네.
근데 여기가 되게 유명한데요. 파티시에가 되게 유명합니다. 호텔도
아,
디저트가 은근 반응이 좋더라고.
네. 아, 그래요?
어, 부대찌개 땀 흘리고 뭐 먹어도 좋습니다만 시작하자고. 어? 너무나 맛있는 것들이 아, 많아 보이네. 어, 뭐 먹을까?
뭐 카라멜 에클레어 이런 게 제일 무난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카라멜하고 그 피스타치오? 바닐라도 하나 주시고, 아, 피낭시하고 우리가 마들렌은 또 구운 과자의 또 기본 아니겠습니까?
네.
밀푀유 주시고, 음, 우리가 초콜릿도 한번 좀 먹어볼까요?
이거 로맨틱이라는 초콜릿 하나 먹어.
저는 피스타치오 트러플하고요, 라즈베리 트러플, 그 다음에 브라이틀리 이렇게 주시면, 아,
얼그레이 차가운 거랑 아이스 카페 라떼.
여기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작은 가게에서 이렇게 여유있게 디저트도 즐기고 이런 게 많은 이들의 어떤 그 꿈이죠.
그래요? 지금 오후 두 시인데 딱 티타임 시간대 왔습니다.
한가한 시간에 찾아왔습니다. 예, 가게가 사실 이렇게, 이렇게 아담한데 또 이렇게 특색이 있고 좋네.
진짜 프랑스 카페 느낌 나요.
음,
샹들리에도 다 이렇게 있고.
프랑스 가봤어요?
안 가봤죠?
음, 아유, 자, 이게 이제 에클레어, 에클레어.
와, 이, 네.
프랑스에서 이 번개, 그만큼 깜짝할 사이에 없어진다라는, 그렇게 맛있다라는 거죠.
깜짝할 사이에 먹는다는 거죠? 어, 안에
보면 이 안에 이게 들어가 있어요. 슈크림 같은 게.
한번, 음,
먹어봅시다. 슈가 맛있죠, 슈.
맛있는데요?
음, 슈크림 맛있고, 음, 당연히 맛있죠.
겉에도 맛있는데요?
예, 구운빵.
그러니까 과자 맛 나네, 약간.
음, 음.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구성이지.
예, 진짜로.
음,
카라멜도 있고 과자 같은 것도 맛있고 안에 슈크림까지 있으니까 맛이 없을 수가 없네요.
음,
약간 점심시간에 이제 식곤증 오면은 이거 딱 하나 먹으면은 진짜 한번 기운이 빡 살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음. 자, 이것도 한번 더 먹어볼까요? 우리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
자, 아니, 이렇게 요즘 뭐 어려운 거 없나?
포크를 무슨 세 개나 두 개나 들고 있어요? 뭐요?
어려운 거 없어?
어려운 거 없어요.
자, 한번 먹어보세요.
안에 또 다른 크림이 들어가 있는 느낌인데? 피스타치오 크림이 들어가 있구나.
어, 피스타, 어, 피스타치오지. 응.
그러니까 왜 포크를 두 개나 들고 있냐. 그러니까 뭐로 먹으라고.
음, 자, 자. 음, 여기가 또 이렇게 견과류가 있으니까 또, 음, 실패 맛있네.
음, 땅콩 맛이 좀 나는데요?
음,
땅콩 크림 같은데 약간? 맛있다. 달긴 달아요.
달지?
네.
음, 밥을 먹고 먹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음? 자, 이게 옛날에 저 동현이가 이걸 진짜 좋아했었잖아.
마들렌이요?
어, 파리바게뜨에서.
네.
이게 피낭시에야.
음.
마들렌이 아니야. 피낭시에가 약간 이게 금괴 모양이야.
네.
그래서 이게 피낭시에고 요게 마들렌이야. 조개 모양이야.
음.
파리바게뜨라든지 일반 어떤 그 기성제과에서는 이거하고 이게 구분이 없어.
네.
이거 마들렌이잖아.
네.
이렇게 생긴 게.
네, 맞죠.
어, 그지? 조개 모양이 휘낭시에야.
이게 피낭시에라서 아까.
어, 이게, 이게 휘낭시에야.
네. 네.
나도 헷갈려.
네.
조개 모양이 마들렌이야.
네. 네.
근데 봐봐. 마들렌 딱 보잖아? 이거, 이게 옛날에 이거 엄청 먹었잖아. 응?
이거 엄청 먹어. 아.
앙팡 마들렌. 근데 이제 요즘은 조금 제대로 이제 모양을 찾아서 이제 요런, 요런 거를 이제, 어, 마들렌이라고 하는데, 먹어봐.
그쵸.
맛의 차이는 없어. 먹어봐. 이게 겉바속촉의 대명사지. 음. 똑같아.
똑같네. 음.
음, 똑같지? 음.
근데 여기는 레몬 마들렌인가 봐.
음.
레몬이 약간 느껴지네.
음. 똑같아.
모양 차이구나.
음, 모양의 차이라고 보면 돼요. 밀푀유. 음.
밀푀유.
밀푀유가 약간 그 겹겹에 이렇게 돼 있는 걸 밀푀유라고 하잖아.
그죠, 그죠. 크레이프 케이크 약간 이런 것도 겹겹이 쌓아 올린 건데 이것도 밀푀유도 겹겹이구나.
잘라봐요.
그런, 그런 느낌이.
요거 이제 동해가 좀 잘라봐.
네. 어떤 느낌일까? 잘리는 느낌이 아까 그런 잘리는 느낌이랑은 다른데?
아, 당연하지. 딱딱한 거니까.
그러니까 부서진다고.
아, 당연하지. 과자니까. 음, 파이가 맛있다, 파이.
네.
파이가 맛있네. 어때? 파이가 맛있지?
진짜 파이가 맛있어요.
음, 파이가 맛있네.
오, 네, 맛있다. 잘 어울리네요. 그리고 이런 디저트가 있다는 것도 처음 알아가지고 디저트의 종류가 굉장히 많다.
어우, 이거 까뇰레.
아유, 저 배, 배, 배불러가지고 이거 반도 잘라 먹을 거예요.
아니, 아니, 이거 먹어. 아, 이거 맛있다.
배부르다고.
내가 까뇰레 많이 먹어봤거든? 어, 맛있네.
그러네요. 맛있네요.
음? 그래서 이거는 진짜 겉은 바삭하고 안은 촉촉하고 그 싸움이야.
네, 그러니까요. 이 겉이 진짜 바삭해야 돼.
응. 초콜릿은 네가 세 개 먹어라.
난 하나밖에 안 시켰는데 내가 왜 세 개 먹어? 그러니까 왜 세 개를 시키고 네 개를 시켜?
아니, 그러니까 먹어보는 거지. 거지.
아니 이거 봐. 아, 난 이거 하나 먹을 거예요. 이거 내가 시킨 거 로맨틱.
뭐지 이게? 음.
응?
왜?
이거 안에 뭐가 들어가 있네?
뭐야? 로맨틱이야? 너.
로맨틱이 뭔데? 딸기잼 같은 게 들어가 있는데?
반은 놔줘요. 반 내가 먹어보게. 요거는 이제 트러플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이게 유명해, 초콜릿이. 음, 약간 술 맛도 나는데?
그러니까 약간.
음, 음, 굉장히 독특하네. 어, 이게 보니까 이중으로 돼 있네.
네.
이야, 이거 맛있네.
이거 맛있어요.
음, 로맨틱. 나도 이걸 내가 반을 넣어줄게.
음.
음,
이거 안에 뭐 들어가 있어요?
엄청 맛있네.
이거에 대해서 완전 장인이 아니잖아.
음,
그러니까 너무 미묘한 차이라서 우리가 모르는 거야.
음, 맞아. 그럼 로맨틱은 뭐 들어가 있어요?
음.
그 안에? 아, 로맨틱은 이제 사육이랑 패션으로 주고, 음, 아까 그거는 캐러멜.
아. 어쨌든 붉은 과일 계열이 들어가네, 잼이.
그 트러플은 뭐 들어가 있어요? 아, 피스타치오.
아, 피스타치오구나.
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먹었던 게 뭐지? 아, 샴페인, 술.
술.
아, 술맛.
샴페인, 술. 아.
음, 그럼 저희가 이렇게 와서 이제 먹어봤는데, 에클레어 이제 아까 제가 먹어보니까 에클레어 참 모양이 이뻐요. 모양이 이뻐서 그 안에 이제 슈크림 같은 게 들어갔는데 마치 이런 느낌이야.
네.
외국 사람들이 호떡을 먹어보잖아? 호떡이 다 비슷해. 근데 진짜 맛있는 호떡집이 있어.
네.
반죽이라든지 이런 게.
음.
근데 제가 그걸 이제 표현을 못 하는데 어쨌든 여기가 조금은 그래도 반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은 그래도 한 수 위다.
음.
아, 그래서 이제 그거를 제가 사실은 이제 그 깊은 맛을 표현하기에는 저희 어떤 입맛이 좀 한계가 있습니다만, 어쨌든 뭐 굉장히 그 에클레어로 이제 유명한 데고. 음,
초콜릿을 먹어봤는데 하나하나 다 특색 있고 매력 있고 뭔가 재밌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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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에 다른 잼도 들어가 있고, 우리가 초콜릿 그 반죽 막 카카오 막 몇 퍼센트 넣었다 이런 거 못 맞추잖아요.
음, 음,
안에 있는 잼으로 승부 봐야 된단 말이야. 크림 막 이런 걸로 승부 봐야 된단 말이에요.
음,
저희 일반 사람들은. 확실히 뭐 맛집 뭐 맛집이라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음, 음, 맞아, 맞아. 예.
예, 에클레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렇게 해서 맛있게 한번 또 이제 디저트를 먹어봤습니다.
네.
자, 오늘 뭐 전반적으로 좀 얘기를 해주신다면.
아, 일단은 제가 디저트에 대한 좀 상식이 되게 얕다 보니까 맛 표현을 제대로 못했는데, 지금까지 우리 디저트집 그리구라에서 많이 갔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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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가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은 제일 많이 나는 것 같고, 어, 프랑스 좀 가보진 않았는데 거기 본연의 맛?
음, 음.
<laughs> 그런 게 좀 느껴지는. 네.
자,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이제 오텔투스에 와서 저희가, 어, 어우, 진짜 아주 뭐 정말로 확 텐션이 올라가네요.
어, 근데 아, 예, 잘 먹었습니다. 네, 아, 혈당 빡 충전됐어요. 네. 네. 네, 네.
자, 그리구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그리구라 최고예요.
최고요!